그러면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우리가 이렇게 복잡한 전례를 알 필요가 있나? 죄송한 <laughs> 말씀인데 여기까지 이렇게 힘들게 오신 분들께 아, 우리 굳이 이런 전례를 배울 필요가 있나? 이런 질문을 누군가는 할 수 있겠죠, 그렇죠? 그러니까 여러분 말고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 삶의 자리로 가셨을 때 다른 누군가가 아주 귀찮아하는, 신앙생활도 이렇게 하, 귀찮아하는 그런 누군가가 그런 질문을 할 수도 있겠죠. 굳이 우리가 왜 이런 복잡한 전례에 대해서 알, 알아야 되지? 라고 물어보신다면 뭐라고 대, 대답을 해야 되나요? 네가 주인공이기 때문이야. 네가 그 전례의 주체이기 때문이야. 라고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. 그죠? 전례의 주체는 여러분입니다. 제가 아니고 집전을 하는 신부님도 하나의 주체가 될 수 있지만 여러분들, 전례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이 이 전례의 주체이기 때문에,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이 전례라는 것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된다는 거죠. 예를